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clears throat> 6월 1일 오후입니다. 오늘 영상을 4개째 찍는데요. 기가 차서 그렇습니다. 기가 차서. 고고TV를 보시는 분들은 여유 있으신 분만 한 달에 몇만 원이라도 자율구독료를 좀 내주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10번 이상 보신 분들, 한 달 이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부탁 말씀드리고, 여유 없으신 분들은 좋은 댓글 다시면 돼요. 좋은 댓글 다시면 되고, 고고TV가 내 돈, 내 노력, 내 정신, 내 육체를 혼신을 불살라가면서 하는 방송이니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 그 몇만 원이 아까워서 자율구독료를 못 내시는 분들은 그만 보세요. 고고TV 뭐 몇백 명 봐봐야 <coughs> 반갑지도 않고, 지금이라도 꼴통보수, 꼴융같이 방송을 하고 그렇게 하면은 뭐 수천 명, 수만 명은 보겠죠. 영상 하나당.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고고TV는 오늘 자율구독료 부탁 말씀 좀 드립니다. 정치인을 사랑하지 마시고 정치에 깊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국가의 주인이며 국민 주권 재민이지 않습니까? 응? 선거 때만 관심 가지면 어떡합니까? 평소에도 관심을 가지고 특정 정치인을 사랑하는 그 팬덤도 아니고 쓰레기같이 레밍같이 움직이는 그 집단 때문에 대한민국은 지금 정치는 일단 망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오전에 보니까 엄경영 시대연구소장, 간혹 가다가 언론을 보면은 그 뭐 엄경영 시대조사 연구소장 이런 말을 했다가 얘 하나도 안 맞아요. 얘 엄경영이. 응? 근데 오늘 갑자기 그 신율의 뭐 정면 승부야? 여기 출연해가지고, 응? 현재 분위기라면은 이재명 때문에 국힘이 170석을 가지고 민주당이나 야권이 120석을 가진다 이렇게 하는데 이거 개소리, 개소리. 어? 현재 이재명 때문에 민주당이 완전히 망했어요. 아주 썩고 뭉그러졌어요. 썩고 뭉그러졌어. 응? 제일 첫 번째 도덕성이 결여예요. 도덕성이. 이재명이 상징성으로 나타나는 거죠. 근데 이재명 하나 못 쫓아내고 엉뚱한 데서 싸우죠, 애들이. 응? 뭐 개딸하고 싸우고 처럼회하고 싸우고, 그죠? 친 이재명계하고 싸우고.
그러니까 민주당 저게 재생이 안 돼요. 민주당을 살리려면은 이재명을 남겨놓고 탈당을 해서 창당을 해야 돼요. 그대로 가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재명이 있는 한 윤석열의 지지율은 올라갈 것이고 국힘도 지금 대단히 문제가 많죠. 무기력하고 어느 대한민국 국민이 꼴륜과 그죠? 친윤을 제외하고는 대한민국 김기현 체제를 인정을 해요. 인정 안 합니다. 거기 쓸만한 놈 한 놈도 없잖아요. 김기현이 뭐 사선했고 나머지는 전부 다 무관들이야, 무관들. 조수진이만 비례대표로 됐고 공천 받으려고 아주 발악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애들이야. 정치를 모르는 애들이 여당의 지도부로 지금 있는 거야. 그걸 갖다가 희석시키고 덮는 애가 이재명이에요. 응? 이재명 이별 제가 올리면은 지금 뭐 인간도 아니기 때문에 최고의 정치 페루나가 나타났어요. 지가 살기 위해서 그걸 유구한 역사를 가진 75년 민주당을 말아먹고 있어. 국힘 쪽에 보면은 김기현이라는 놈하고 윤석열이가 유구한 역사를 가진 75년의 보수 정당을 말아먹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 둘 다 없어져야 되죠. 근데 비겁한 정치꾼들이 제3공간을 갖다가 만들질 않고 그 양쪽에 붙어가지고 공천받고 지만 살려고 그러는 거죠. 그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힘이 앞선구도 178석 이거 못 가져와요. 우리 이런 거 한 번 더 있었죠? 조국 사태로, 그죠? 조국 윤미향 LH 사건 이 사태로 민주당이 몰락을 하고 국힘이 180석 가져온다 그랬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죠? 국힘이 83석 얻었어. 비례까지 해서 105석 얻었어요. 105석, 107석인가 그 당시에. 민주당은 오히려 180석을 가지고 갔어. 그런데 21대 총선과 지금이 딱 다른 게 하나 있죠. 대통령이 윤석열 보수에서 끌어들여와서 보수에서 대통령을 만들었다는 거 하나 있죠. 그럼 윤석열이가 말한 대로 내년 총선은 자기가 주도하며 자기에 대한 중간평가라 그러죠. 그런데 국민은 중간평가를 안 본다는 거예요. 고고TV의 말에 사실이 될 거예요. 정권 심판으로 본다는 거죠. 아무리 이재명이라는 놈이 있더라도. 근데 이재명이라는 놈이 저렇게 끝까지 계속 재판을 받고 김남국 같은 놈이 또 한 번 더 튀어나올 수도 있고. 왜 그러냐면은 윤석열 쪽에서 한동훈 쪽에서 도덕적인 타격을 민주당에 주려고 이재명이 저놈이 비도덕성의 상징이고 폐륜의 상징이니까 그런 놈을 자꾸 끄집어내가지고 언론 플레이하고 기소하고 많이 사냥하죠. 그래 김남국 같은 놈이 또 튀어나온단 말이야. 응? 근데 국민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어? 그럼 문제는 묻는 것이, 그럼 김기현 너는 이렇게 묻는 거죠. 그리고 지금 나오는 것이 윤석열의 지지율이 40% 깔짝거리고 가는 것도 있고, 저번 주 보면 MBS하고 갤럽 여론조사가 36%네. 그럼에도 36%야 긍정이. 그래도 국민들은 3명 중에 2명이 윤석열의 부정평가 심판을 내리려고 그러고 한 명만 윤석열을 지지한다는 거죠. 아직까지. 그렇죠? 그리고 그 내년에 총선의 대회제는 2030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2030은 큰 영향력이 없어요. 서울 수도권이에요. 서울 수도권 중도층인데 서울 수도권에서 국힘이 압승을 해야지만이 다 도리를 쳐야지만이 민주당이 완패하는 구도가 들어가요. 저 엄경영이란 이런 듣보잡 이런 놈이 말대로 국힘이 170석을 가져오고 민주당이 120석 가져와요. 이게 최대치로 잡은 거래요. 민주당 120석은. 근데 이놈이 그동안 이야기를 하는 거 하나도 안 맞아. 또 신율의 정명선거가 왔는데 신율이가 이제 보수적인 경향이 있죠, 얘가. 근데 이놈은 진짜 무식한 놈이야, 정치적으로. 뭐 계명된가, 뭐 국민된가, 교수. 이놈이 대가리만 큰 놈이 아직까지도 이런 짓을 하는 거 보면은 희한해요, 저는. 이놈은 정치평론할 가치가 없는 놈이에요, 신율이라는 놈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근래에 와가지고 정치평론하는 애 중에서 그 윤태곤하고 박성민이 있죠. 윤태곤 걔도 이제 맛이 갔더라고. 박성민이 하나만 그래도 어느 정도 건적을 하고 들어가고 있어요. 고고TV 기준으로 보면은. 근데 박성민보다 고고TV가 분석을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박성민도 공학적으로 봐요. 구도적으로 자꾸 보는데 고고TV는 구도가 아니고 구조적으로 지금 문제가 있고 또 공학을 배제해야지만이 제대로 보이는 그 현상을 보는데 고고TV는 그런 걸 싹 무시하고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지금 대결 구도로 가니 이 엄경영이라는 이 희한한 놈이 나와가지고 뭐 하는 놈인지 몰라. 오늘 그래서 인터넷 찾아봤더니 엄경영이라는 대한 인물도 없어. 뷰. 엄경영 시대연구소장이 뭐 이런 저런 사람이다. 그런 것도 하나도 안 나와. 이놈이 내년 총선에 가면은 현재 분위기로는 국힘이 170석, 민주당이 120석이다. 2020년 21대 총선의 역데자뷰다. 아주 꼴값을 해요. 제가 그러잖아요. 그럼 국힘은 응? 지금 그 돈봉투 사건 나왔죠. 송영길의 돈봉투 사건. 그 김현아라니 했죠. 김현아. 땡글땡글하고 고향에서 뭐 당협위원장 하는 애가 4천몇만 원인가 6천몇만 원을 현금으로 가져와서 받아먹은 놈. 응? 걔가 경찰에서 다 조사했고 경찰에서 기소도 못하지 않느냐. 응? 나는 죄가 없다. 어? 민주당이나 중도층들이 김현아는 물었을 적에, 근데 오늘 경찰에서 김현아를 검찰로 송치해버리죠. 이 나쁜 놈들이에요. 응? 경찰에서 송치를 기소하면 되지. 그죠? 그러나 한동훈이 그래도 질질 끈다는 거야. 김연아가 돈 해먹은 사건은. 도낀 개낀이에요. 근데 모든 문제가 이재명이라는 생양아치 인간도 아닌 놈이 민주당을 장악해서 벌어지는 일이에요, 이게. 응? 이재명이 끝까지 붙으면 진짜 국힘이 이길지도 몰라요. 응? 그러나 10개월이 남아서 과연 국힘이 이제 일사 종대로 갈까? 분란하게 종대로 갈까? 아니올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얘가 정치 분석을 하는데 기가 차네, 난 얘가 보니까. 현재 분위기라면은 국힘이 170석, 민주당이 120석. 야, 국힘 신나겠다. 꼴년들, 늙은이들 신나겠다. 어? 쟤 그랬죠? 어? 21대 총선은 180석 얻는다 그랬어. 지금 민주당이 이재명에서 망해지고 망해진 거 또 망하고 있죠. 생양아치 새끼 때문에. 그런데 국힘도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응? 상대적으로 국힘이 이재명보다 도덕성으로, 민주당보다 도덕성으로 우월하다. 천만의 말씀. 얘가 지금 하는 게 민주당의 최대 강점은 도덕성이고, 어? 근데 최대 강점이자 핵심 정체성인 도덕성이 민주당에서 완전히 낱낱이 파헤쳐지고 있다. 이런 면에서 민주당이 굉장히 안 좋다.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내년 총선에서 역대저배가 일어나며 국힘이 170석을 얻는다. 왜? 왜냐하면은 지난 대선은 문재인 심판으로 0.78%의 포인트라는 최소 격차가 나왔고 지방선거는 이재명 심판으로 치러졌다. 그런데 빨간색 국힘이 다 잡아먹었다. 당장 텃밭만 보더라도 민주당은 지금 호남이 31석, 제주뿐이 없다. 내년 총선도 지방선거와 유사할 수밖에 없다. 이 미친놈이야, 미친놈. 이런 놈이 정치평론을 하고 이 대서특필되는 이 현상을 보면은 이제 국힘 쪽에 줄 서려고 그러나 보지. 고고TV는 국힘 지지자예요. 보수주의자이기 때문에.
응? 아니 0.78% 48.6%인가 윤석열이 얻었는데 지금 현재 상태가 윤석열이 40%도 채 안 되잖아. 갤럽 MBS는 36%보다 안 되잖아. 어? 그걸 그 지가 표 얻은 것도 윤석열이 못 얻고, 그 다음에 지방선거는 이재명 심판이 아니었어요. 그 대선의 연장선상이고 분위기를 타서 우리가 압승한 건데 경기도에서 졌잖아. 어? 윤석열의 복신 김원해를 이 유승민을 밟아버리고 내놨음에도 졌잖아. 이놈 진짜 한심한 놈이네. 어? 만약에 국힘이 170석 가고 민주당이 120석 얻으면 호남도 날라가. 호남도 국힘에서 먹어요. 최소한 5, 6석은. 거지 같은 놈이네. 지방선거를 보면 경기도와 인천은 박빙이었다. 서울은 국힘이 3분의 2 정도 가져갔다. 이게 대선 영향이죠. 그 이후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복구가 안 되잖아요. 어? 수도권 전체 120석 중에 민주당이 선전해도 50석을 넘기기 어렵다. 그럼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대개벽이 일어나죠. 그럼 정권 창출도 되죠. 재창출. 윤석열 쫄따구네 한동훈이가 되죠. 이놈을 한동훈을 빨고 있더라고. 한심한 놈의 새끼. 응? 수도권 121석 중에 아무리 해봐야 반땡뿐이 안 돼요. 국힘이. 윤석열이 아무리 잘해봐야. 응? 수도권 민심은 지금 엄청나게 흉흉해요. 제 개인적으로 친구들이나 <coughs> 다 만나보면은 제 친구들이 대부분 우리 나이 때는 보수주의자들이에요. 국힘 지지자인데 윤석열하고 김건희 욕하는 것뿐이 없어. 응? 민주당은 학이 질려서 욕을 못하고. 얘가 하는 말이 이 미친놈이네. 욕 안 하려고 그래도. 민주당이 호남 제주에서 30석, 수도권에서 50석 하면 80석이고 기타 지역에서 제대로 끌어모아도 20석이 안 된다. 이러면 120석을 넘기기 힘들다. 그런데 국힘은 수도권에서 70석, 3분의 1을 가져온다는 거야. 이 미친놈이네 완전히. 그런 적이 없어요. 이명박 때뿐이. 이명박 때. 어? 수도권에서 70석, 그리고 영남이 73석 중에서 65석을 가져오면 벌써 130석이 되고, 충청에서 20석, 이러면 150석이고, 또 강원도 아도 친다는 거 아니야 얘가. 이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윤석열 지지율이 더 떨어져서 20%대로 보일 경우에 정권 심판론으로 가지 않을까 하고 신율이나 꼴통이 말했는데 20%로 떨어지지 않아요. 내년 연말까지, 아니 내년 총선까지. 근데 이 엄경이라는 놈이 윤석열 정부가 5년간 식물 정권이 된다? 20%로 떨어지면은 과연 유권자들이 그걸 원할까?
식물정부를 원해. 그게 지금 지지율로 윤석열 지지율이 36% 나오는 거예요. 국민은 관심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응? 국민들이 윤석열을 식물정부로 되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심판은 내년 총선에서 실익이 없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를 심판하면은 실익이 있다. 누구한테 실익이 있어? 국민한테? 한심한 놈. 그래서 민주당한테 끊임없이 성찰과 쇄신 요구를 하게 된다. 응? 얘가 분석, 이런 듣보잡이 무식한 놈이 정치평론을 하는 거 나 오늘 처음 보네. 2016년부터 2020년 총선까지 5년간 보수를 심판했다. 근데 보수를 심판했는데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서울시장하고 부산시장 보선은 김종인 어른이 주도한 거고 대선도 그 연장선이에요. 지방선거는 대선의 연장선이니까, 그죠? 상고 대신 6일 지방선거니까 두 달 후에 이러니까 당연히 여당이 먹는 거죠. 대통령을 가진 당이. 응? 5번이나 2016년부터 보수를 심판했는데 보수를 심판한 이유가 성찰과 쇄신, 변화를 요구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보수가 성찰했냐 지금? 쇄신했냐? 변화가 됐냐? 더 악성이 됐죠. 자한당보다. 보선과 대선은 김종인 어른이 중심이 됐고 성찰과 쇄신, 변화를 요구했기 때문에 됐는데 이 미친놈이네 이놈 진짜. 응? 그래서 4.7 보선 때 이준석 대표가 되고 오세훈이 나오고 이러면서 국힘이 바뀌었다. 이게 오세훈하고 이준석이 아니라니까? 이준석이하고 김종인 씨하고 또 이준석이하고 오세훈은 건접할 게 아니죠. 오세훈이가 4.7 보선 때 질 것 같다 그래서 안 나오려고 그랬잖아. 그리고 모든 그 꼴통 보수들이 김무성, 이재오 모든 사람들이 안철수 밀으니까 오세훈이가 겁나서 못하겠다고 그만두자 그런 걸 김종인 씨가 말렸잖아요. 그죠? 국민들이 성찰해서 이준석, 오세훈 이런 거를 보고 성찰하는 사람들을 보고 국민들이 민주당과 이재명을 성찰 안 하면 심판할 것이다. 이 미친놈이야 이놈. 그리고 2030이 캐스팅 보트인데 2030 여성은 민주당, 2030 남성은 국민의힘이 지지하고 있고 구조적으로 민주당은 이 벽을 뛰어넘을 수 없다. 왜 못 뛰어넘어 임마? 구조적으로 2030 여성이고 남성이 2030 남성이 국민의힘이라면 벽을 뛰어넘었지 벌써? 어? 여성이 남성보다 많아요. 2030이. 요새는 여성 애들이 주도하는 거예요. 어? 이준석 따라다니는 찌질이들이 2030 남자애들 그 영향력 없어요. 나중에 보세요. 응?
그래서 이재명이 끝까지 가서 공천을 하려고 그럴 것이고, 이재명 당으로 전면적으로 재편하려고 그러는 것 때문에 국힘이 170석 이상으로 완성한다. 이 미친놈 아니야. 쟤 그러잖아요. 민주당 놈들도 당이 망하고 그러는 걸 끝까지 데려갈 것 같아요? 분당을 하거나 탈당을 하거나 이재명하고 한 붙지? 그럼 이재명을 쫓아내지 못하면 지들이 나와야 되지? 그러면 새로운 정치 세력이 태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새끼는 이건 이상한 놈이네. 이렇게 단선적으로 윤석열이 같이 국힘 같이 이렇게 정치평론하는 나 생전 처음 보네. 아주 11개월 또 10개월 동안 가지고 향후 6개월 동안 아주 복잡다단하고 희한한 일이 많이 벌어질 거예요. 여러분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절대 국힘 못 이겨요. 응? 이재명이 끝까지 가면은 윤석열 대 이재명의 싸움이 돼서 힘은 이재명이 윤석열이 다 갖고 있는 거야. 대통령이 무슨 짓을 못해. 그러면 그 국힘이 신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친다니까. 국민회에서 민주당과 합리적 민주당 세력에 의해서 이재명을 친다니까. 죽더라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게 국민이에요.